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번 주 밸런스 패치로 이제 매구우사가 너프를 먹었죠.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아, 매구우사 이제 어떡하냐 고민도 많으시고 어, 걱정도 많으실 텐데, 그래서 한번 좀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매구우사 너프 캐릭터 티어의 방향은이라는 내용인데요. 우선 이 영상 보시고 캐릭터 선택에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른쪽 표를 보면 아시겠지만 검은사막 모바일에는 마흔두 개, 사십두 개의 캐릭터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있죠. 저도 진짜 정리를 안 하면 못 외울 정도로 너무너무 많은데요. 뭐 최근에 이제 뭐 매구우사는 사기였고, 뭐 자이드 같은 쓰레기까지 나왔고, 이제 마흔세 번째로 위자드가 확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아마도 마흔네 번째, 마흔다섯 번째는 매구우사의 각성 캐릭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많은 캐릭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쓸 수 있는 캐릭은 좀 한정적이에요. 한 열 개에서 스무 개가량 쓸 수 있는데, 사실 매구우사가 개사기였을 때는 그 열 개만 쓸 수 있었다면은 이번 너프 이후로는 한 이십 등까지? 그 정도까지는 좀 쓸만해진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이제 사기적인 캐릭이 좀 막고 있었는데 어느 정도 좀 너프가 됐, 됐기 때문에 좀 숨통이 트인 상황인데요. 자, 매구우사의 현재 폼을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구우사의 현재 폼은 만약 티어 정리를 한다면 일 등, 이 등입니다. 그러니까 어, 티어가 안 좋아진 건 맞지만 일 등, 이 등인 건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말도 안 되게 세서 일 등, 이 등. 그러니까 세 번째 삼 등이 뭔가요? 물어보면은 묻지 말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일 등, 이 등이랑 오십 등 뭐 거의 그 정도 수준 차이였기 때문에 삼 등이 의미가 없다라고 말할 정도로 이제 압도적이었다면 이번 밸런스 패치 이후로는 일 등, 이 등은 맞는데 압도적이진 않습니다. 어, 제가 느낀 결과로는 매구우사 중에 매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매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원거리 딜러인데 딜이 좀 너프되긴 했지만 전반적인 그 메커니즘 똑같은데, 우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심신의 벽이 잡기 불가가 없어졌고 또 소낙비가 쿨 타임 길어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좀 체감이 되더라고요. 특히나 이 데미지 감소 부분, 이 우사의 데미지 감소 부분은 뭐 예전에 태양의 전장 하면은 한 뭐 칠십 킬 영 데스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해보니까 한 사십 킬에서 오십 킬 사이, 네, 그 정도 킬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정도 킬하는 거는 충분히 캡틴도 할 수 있고 또는 뭐 그 근처에 뭐 레이븐 같은 거 이런 것도 가능해요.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그 압도적인 폼은 아니다. 그래 어느 정도는 이제 많이 내려온 그런 상황입니다. 다만 그래도 일, 이 등인 건 변함이 없습니다. 자, 얘네가 일, 이 등이다. 그러니까 기존에 내가 매구우사 사냥 보고 하신 분들 또는 뭐 피브이피 보고 하신 분들은 그냥 그대로 유지하셔도 무방하지만 좋아진 점은 선택지가 생긴 거예요. 얘네가 이제 폼 자체가 떨어졌기 때문에 다른 걸 해도 매구우사의 한 팔십 퍼센트까지는 이제 할 수 있는 상황, 그 정도의 상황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일단은 그거와 더불어서 좀 밸런스 패치의 방향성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밸런스 패치의 방향성. 요즘 피브이이 위주 패치를 많이 하고 있어요. 월드보스 데미지, 사냥 데미지 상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디스트로의 캐릭을 바꿨습니다. 그런데 화요일날 월드보스를 디트로 일 등을 했어요. 서버 십팔 등인데 일 등. 오늘 같은 경우는 목요일날 이제 라이텐을 잡았는데 서버 십팔 등인데 육 등을 했습니다. 매구우사가 굉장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월드보스에서 최상위를 하고 있어요. 디트가. 그럼 디트만 세졌냐? 아니에요.
라이텐 서버 같은 경우는 레이븐이 일 등을 하고 있고 또 노바도 엄청 잘 나오고 있고 연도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피브이 특성 패치를 하면서 사냥 데미지부터 해서 월드보스 같은 경우는 완전히 그냥 지금은 헬 게이트, 완전 그냥 춘추전국 시대예요. 누가 좋은지 누가 좋은지 실험이 안 되는 정도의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뭐 매구우사의 그 초, 사냥 이제 고투력 사냥만 보시고 하셨던 분들도 이제는 그냥 피브이 위주로 패치되는 것들을 하셔도 사냥은 다 괜찮아졌어요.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뭐 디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레이븐 같은 경우는 이제 사냥 데미지는 올라갔는데 기본 모션이 안 좋기 때문에 사냥이 안 좋은 편이고, 연 같은 경우도 월보딜이나 사냥 딜은 올라갔는데 모션이 안 좋아서 안 좋은 편인데, 뭐 예를 들어서 샤이나 디트같이 모션이 좋은 캐릭은 뭐 매구나 우사를 굳이 안 하고 사냥을 해도 사냥용으로 선택을 해도 괜찮을 정도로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거든요. <clears throat> 저한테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어떤 캐릭터를 해야 되냐 하실 때 제가 매구우사를 추천드린 이유는 사냥도 좋지만 전투적인 부분까지 봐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사냥만 보시는 분들은 굳이 매구우사를 안 하셔도 무방합니다. 내가 게임 화면 틀었을 때 내 눈에 가장 행복한 거, 내 눈이 보면 즐거운 거, 그런 거를 이제 선택해도 되는 정도로 많이 이제 패치가 되고 있다. 다만 아직까지 전부 다 된 건 아니고 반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계속 패치가 될 거지만은 이제 사냥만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내가 원하는 캐릭 또는 내 눈이 즐거운 캐릭터를 선택하셔도 무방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뭐 결론을 내드리면은 사냥 위주로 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사냥 데미지 좋아진 거 아무거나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라이브 와서 물어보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특성화 패치. 최근에 연과 이제 투신. 연 같은 경우는 뭐 하시는 분들이 조금 격차가 느껴진다고 하고, 이 투신 같은 경우는 오늘 특성화 패치 이후에 월드보스 데미지가 엄청나게 올라왔어요. 월보 데미지도 엄청 많이 올라가고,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가 변화가 있었는데, 특성화 패치가 처음에 제가 패치 노트로 볼 때는 아 뭔가 아쉽다라는 느낌 많이 받았는데, 그래도 매주 이렇게 세 개씩 한다고 하면은 캐릭마다 특성화 패, 특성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매주 매주 만약에 이렇게 패치를 한다면 이 티어는 그냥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가 일 등이다, 이 등이다, 삼 등이다라고 딱 집어서 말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굳이 지금 집어서 말하자면 일 등 매구, 이 등 우사, 삼 등 캡틴입니다. 제 기준으로는. 네, 뭐 윈드워커나 섀도우 같은 경우도 기동성이 좋아 좋지만은 일단 대규모 전투는 안 좋고 여러 가지 좀 특성화를 좀 많이 가고 있는 방향성이기 때문에 매주 매주 지금 티어가 변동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런데 티어는 변동이 되지만 피브이 위주로 사냥 패치나 월드보스 해주기 때문에 전부 다 사냥은 제가 볼 때는 거의 비슷해질 것 같아요. 그, 그런데 이제 뭐 데미지는 상관없이 모션이 안 좋은 캐릭은 손해를 볼 수 있는 점, 그런 부분 참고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방향성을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피브이 전체적으로 사냥을 다 올리고 있고 월드보스까지, 그리고 특성화 패치를 진행하면서 매주 매주 이제 변동사항이 많을 것 같다는 점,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뭐 말이 좀 정리가 안 돼가지고 일단은 뭐 다들 찰떡같이 좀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잠수 패치. <clears throat> 이거는 증거가 없어요. 잠수 패치라고 하면 말 그대로 제가 그냥 예상을 하는 거잖아요. 제가 예상을 하고 어? 이 캐릭 좀 이상한데? 이렇게 체감이 됐는데? 이런 건데, 오늘 우리 길드원들이 좀 실험을 하는데 수라 같은 경우가 이제 투력 오천 차이가 나면은 풀콤이 한 사십 퍼센트 들어가더라고요. 오천 차이에. 그런데 쿠노이치를 했는데 모피 세팅이 없는데도 쿨폼, 풀콤이 칠십, 팔십 퍼센트가 데미지가 들어가요. 어, 쿠노이치가 최근에 데미지가 안 좋아가지고 버려진 캐릭이었는데 최근에 어, 피브이피 데미지가 올라온 게 없는데 콤보 데미지가 너무 센 거예요, 이게. 그래서 뭔가 지금 우리가 패치 노트에 보이지 않는 패치라고 있지 않은가. 이거는 그냥 의심과 예측인 겁니다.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뭐 쿠노이치라든지 계속 이런 식으로 뭐 이제 밸런스 패치가 특성화 패치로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측을 해볼 수 있다. 이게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좀 결론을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매구우사의 너프 이후의 방향은, 향방은 매구우사의 폼이 현저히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렇지만 일, 이 등입니다. 다만 이 일, 이 등을 굳이 하지 않아도 충분히 다른 걸, 다른 걸 플레이하더라도 팔십 퍼센트까지의 성능을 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상위권에 있는 한 열다섯 개 안에서 그냥 골라서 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뭐 샤이 같은 거 해도 될 것 같고, 뭐 수라도 괜찮을 것 같고, 뭐 솔라리스, 야차, 뭐 드라카니아 이런 것도 해도 될 것 같고, 뭐 랜서, 레이븐 뭐 이런 것도 충분히, 뭐 디트 같은 경우는 좀 마지노선 걸려 있는 것 같고, 뭐 버서커 같은 것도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예전처럼 찍어 누르는 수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숨통이 트여서 내가 원하는 캐릭 해도 될 것 같다는 거고요. 자, 그리고 피브이 위주. 아까 설명드렸지만은 전체적으로 사냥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사냥만 하는 유저라면 굳이 매구우사를 네, 고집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내 눈에 좋은 거, 내가 원하는 걸 이제 조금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고, 특성화 패치로 이제 한 주 한 주 티어는 널뛰기처럼 뛸 수 있다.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어, 아마 밸런스에 대해서는 앞으로 향후 몇 달간은 계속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이번 주에 뭐가 좋았다가 다음 주에 뭐가 좋았다가 그 다음 주에 뭐가 좋았다가, 네, 그래서 압도적으로 뭐가 일 등, 이 등이다 이런 거보다는, 네, 물론 신캐가 사기로 나와서 일 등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현재 이 펄어비스가 진행하는 밸런스 패치의 방향성으로는 그냥 뭐 지금 기준으로는 뭐 이거나 뭐, 뭐 상위권의 한 중간급 이상이면 그냥 해도 되는 정도로 아마 패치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구우사 지금 뭐 억지로 하고 계신 분들은 네, 상위권 캐릭 중에 골라서 하시면 될 것 같고, 네, 매구우사를 하기 싫으신 분들도 갈아타도 무방할 것 같다. 이렇게 일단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이거저거 해보면서 좀 티어 정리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을 중간에 한번 섞고 가는 점 참고해 주시고, 궁금하신 점은 라이브 방송에서 물어보시면 제가 답변해 드릴 테니까 저녁 금요일과 월요일을 제외한 저녁 일곱 시 이후에 라이브 방송에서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끝!